오늘은 GR형 복합식 수신기 설치해 놓은 것을 보러 왔습니다. 자, 이거는 리더썬 제품이고요. 화재나 가스, 축적, 감시, 이상, 격리, 고장, 시스템 고장 다 깨끗하고요. 정상입니다. 전압도 잘 뜨고 있고요. 지금 출력을 좀 잡아놨네요. 아까쯤에 실험하느라고 지금 출력을 다 잡아놓은 상태고요. 자, 펌프 쪽에 지금 5대네요. 주펌프 2개, AB 2개, 중압 하나. 자, 이 정도 있고, 이 수신기는 자, 중계기는 얼마나 걸렸나 볼까요? 과연 이 수신기에는 중계기 얼마나 보겠습니다. 중계기 저로 들어가서 꽤 많네요. 지금 1개통에 125기가 걸려 있고, 그 다음에 2개통에 21개가 걸렸네요. 2개통은 뭔가 볼까요? 아, 단파라인이네요. 단파라인. 팬하고 단파라인 일부가 들어가 있고요. 단파라인 일부가 들어가 있습니다. 단파라인. 자, 1개통. 1개통은 참 상당히 많아요. 지금 중계기가. 소화전 한번 볼까요? 자, 1동 지하 4층 소화전 1라인 쪽 있고, 1라인 17층 있고, 2라인 16층, 그 다음에 3라인 14층, 전 단파도 있고, 이 정도면 지하 4층부터 한 17층 정도 규모, 소화전 라인 3라인 정도, 그 정도 예측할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지금 보면 단파 라인이 지금 하나가 또 새로 있고, 엘리베이터 전실 단파가 있고, 그러니까 계단 전실 하나가 있고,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 전실도 있고, 감압변 뭐 이런 정도, protection 밸브 뭐 이 정도, 단파 3라인 정도 되겠네요. 엘리베이터 전실 하나, 계단 하나, 그리고 아까 지금 2개통에 있었던 거 이쪽도 지금 단파 있죠. 계단 전실 2번이네요. 그러니까 단파가 지금 계단 전실 양쪽 두 개가 있고, 엘리베이터 전실에서 3라인, 그 다음에 소화전 라인이 한 층에 3라인씩 상당히 부하가 많이 걸려 있네요. 예, 부하가 좀 많이 걸려 있습니다. 상태는 아주 깨끗하고요. 이 정도면 뭐 관리 잘하고 계시네요.